오늘부터는 이제 성막, 내가 거할 성소를 지으라 상권 하권 되어 있는데 오늘은 이제 하권이 시작이 됩니다. 하권에서는 뭐가 나오냐면은 사부 황금의 집 성소, 그래서 성소 안에 있는 떡상, 등대, 분향단 이런 기구가 나오고요. 오 부는 이제 지성소, 휘장하고 법궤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육 부에 가서는 여러 가지 제사, 이렇게 우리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막을 우리가 평면도를 좀 보면은 성막에는 이제 일곱 가지 기구가 있어요. 제일 먼저는 우리가 번제단이 있죠. 그 다음에 물두멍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성막 뜰에 있는 기구입니다. 그리고 휘장을 열고 이 안으로 쏙 들어가면은 성소가 있고, 또 그 가운데 또 휘장을 치면서 지성소하고 분리가 되어 있죠. 성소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제일 먼저 이렇게 정면에서 보이는 게 바로 이 금향단, 분향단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등대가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떡상이 있고, 이렇게 해서 여기 떡상, 등대, 그리고 분향단, 요 세 개의 기구가 성소 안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성소 안에는 이제 법궤, 언약궤가 있는데, 이게 이제 하나로 보이지만 뚜껑하고 이제 안에하고 분리가 돼 있어서 위를 이제 속죄소라 그러고 안에를 이제 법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곱 가지 기구가 있는데, 그 가운데서 이제 오늘은 오늘부터 떡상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섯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요. 오늘은 예수의 살과 피로 이룬 신령한 떡상이라는 부분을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장이 이 규빗, 광이 일 규빗, 고가 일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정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사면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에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달아, 달라. 이는 상멜 채를 꿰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정금으로 만들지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네 앞에 있게 할지니라. 아멘. 자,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진설병을 두는 상, 그래서 성막 강해 마흔아홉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이렇게 했는데, 이 상은 바로 이제 우리가 말하는 떡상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크기는 이 규빗, 일 규빗, 일 규빗 반인데, 요거를 설명을 좀 해보면은 길이가 이 규빗이에요. 그러니까 요 이제 가로가 이 규빗이 되는 것이고 요쪽이 일 규빗, 요게 일 미터 되는 거죠. 오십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일 규빗 반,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정방형이 아닌 장방형, 그러니까 직사각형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재료가 조각목은 조각목인데 그 위에다가 뭘 입힙니까? 여기는 금을 입힙니다. 뜰에 있던 기구들은 다 뭘로 만들었어요? 놋으로 만들었죠. 성막 뜰에 있는 기구인 번제단과 물두멍은 놋으로 만드는 반면에 성소 안의 기구들은 전부 다 금을 입혀 만듭니다. 그래서 황금의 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다 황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떡상도 이 안에는 조각목이지만은 겉은 전부 다 이렇게 금을 입혀가지고 싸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라고 하셨고, 떡상 사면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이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어 떡이 떨어지지 않게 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여기 턱이 있다는 거예요. 턱이 있고 그 위를 이제 금테들을 쭉 싸가지고 떡이 이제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금고리 넷을 만들어서 금고리를 네 개 만들어가지고 채를 끼워서 결국 이것도 뭡니까? 이동하기 위해서 이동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고 또 채를 깰 수 있도록 해서 이렇게 항상 성막이 이동할 때마다 함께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그리고 또 대접, 숟가락, 병, 붓는 잔 등 정금으로 만든 기구들이 있고요. 또 떡상 위에는 항상 떡을 여섯 개씩 두 줄로 진열해 둡니다. 여기 이쪽에 여섯 개, 여섯 개씩. 근데 이게 떡이 우리나라의, 우리나라가 보는 떡하고 좀 다르죠. 여기 이스라엘은 주로 먹는 이 떡, 떡이 아니에요. 빵도 아니고 떡하고 빵하고 비슷하면서도 이렇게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 담백한 그런 주식으로 먹는 그런 빵, 빵 같지도 않고 떡 같지도 않은 아주 그 중간 단계, 그, 그 이스라엘 가면 항상 그게 나와요. 그게 나오는데 이렇게 호떡처럼 생겼는데 호떡보다 좀 넓어요. 크고. 그리고 약간 얇고. 그렇게 해서 요거, 요게 거의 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주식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떡으로 이렇게 번역할 수밖에 없어요. 빵이 주식이 아니니까. 밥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생명의 밥이신 예수 그러면 이상하잖아요. 또 <laughs> 성명, 생명의 밥이신 예수. 그러니까 우리 한글 성경은 떡으로 번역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고등부 학생들은 어, 나는 떡 안 먹는데 이렇게 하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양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떡은 항상 이렇게 두 줄로 해서 진열해 두는다. 요게 이제 바로 떡상, 진설병상. 그러니까 진설병, 진설이라고 하는 것이 병, 떡병자죠. 그러니까 떡을 진열해 놓는, 진설해 놓는 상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지시를 해 놓으셨습니다. 사실 이 떡상 위에 진열한 떡, 진설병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이거 말하지 않아도 대부분 잘 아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가리켜서 뭐라고 했습니까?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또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라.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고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떡이요, 우리는 이 떡을 먹어 영생을 얻습니다. 떡을 먹는다는 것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말입니다. 자, 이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다 이렇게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늘에서 내려오는 양식이 뭡니까? 바로 만나죠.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식을 주셨는데 만나가 하늘에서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다. 너희들에게 생명의 양식으로 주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라고 했는데 이 말씀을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못 알아듣습니다. 못 알아들어요. 나중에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명의 양식으로 오신 분이고 우리는 이 떡을 먹어야지 뭘, 뭘 한다고요? 영생을 얻는다는 거죠. 영생에 영생할 수 있는 게 바로 예수의 살과 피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영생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건데 바로 예수의 살과 피를 내 영혼의 양식으로 취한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자신을 생명의 양식, 떡이라고 언급하신 것은 디베라 광야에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오병이어의 표적 이후입니다. 자, 이때 예수님께서 디베라 광야에서 보리떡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인, 먹이신 거예요. 엄청난 이적을 보이셨죠. 예수의 행하신 표적을 본 사람들은 그를 선지자로 보고 예수를 억지로 임금 삼으려 했지만 주님은 그것을 미리 아시고 무리를 피하셨습니다. 밤새 예수의 행방을 알지 못하다가 다음 날 바다 건너 가버나움에서 예수를 만난 자 그들은 예수를 반갑게 맞았습니다. 자, 그 광야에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그 많은 사람들을 먹였으니 그런 놀라운 표적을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이 사람이 정말로 메시아가 맞긴 하구나. 그런데 그 메시아가 어떤 메시아로 알았습니까? 자기들에게 양식을 주는, 먹을 것을 주는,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는 그런 분으로 알고 이분을 우리가 왕으로 모시면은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독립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먹고 사는 일에 정말로 풍요롭게 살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예수를 막 억지로 임금 삼으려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아시고 일부러 피하신 거예요. 자, 오늘날도 우리가 만약에 예수를 이렇게 억지로 임금 삼아서 내, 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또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필요한 분, 이런 식으로 예수를 오해하고 억지로 임금 삼는 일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있어요. 우리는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그런 분으로 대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서, 자신의 살과 피를 찢어서 흘려서 우리에게 주신 분이고, 그 목적이 바로 우리가 영생하기 위한 것인데, 만약에 우리가 그 영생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은 잃어버리고 예수를 붙잡고 육신의 문제나 해결해주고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데 하나의 도구로 막 사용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오늘날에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 영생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 이런 믿음을 우리가 항상 바탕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예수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우리는 미혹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목적이 전혀 엉뚱한 데 있어요. 아, 영생은 그냥 당연히 죽으면은 뭐 주시는 거겠지. 그건 뭐 당연한 거고, 그래 그거는 일단 제껴놓고 난 이걸 원해. 하나님 나에게 나는 이런 이런 걸 바랍니다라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자꾸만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여기서 이제 억지로 임금 삼으려 하는 것처럼. 그럼 어떻게 한다 그래서 예수님이 도망가신다 그랬잖아요. 오늘날도 우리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예수를 대한다라고 하면 예수님께서 도망가시지, 도망가시잖아요. 절대로 우리는 도망가서는 안 되고 오히려 나와 마음이 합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뜻을 우리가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영생을 주러 오신 분한테 자꾸만 딴 거를 구하니까 이게 핀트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 평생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한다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진정한 의도와 목적, 목적을 모르고 이 땅에 오신 이유도 모르고 이렇게 엉뚱하게 예수를 억지로 임금 삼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오늘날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절대로 예수를 그런 분이 아니라 영생을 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적이 바로 영혼의 때의 부유를 위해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고 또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밤새 예수님의 행방을 알지 못하다가 바다 건너 가버나움에서 예수를 만난 거예요. 예수님께서 바다를 건너 가신 거죠. 그러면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밤새 찾았는데. 그래서 이제 막 왕으로 추대하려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나를 찾았구나. 썩은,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이 생명의 떡이요 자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무리는 이 말을 이해하지 못했고 결국 많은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자, 그 처음에 그 오병이어의 이적을 봤을 때는 엄청 흥분됐겠죠. 근데 만약에 거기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면은 아마 그 분위기에 도취돼 가지고 이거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아멘 하면서. 근데 이제 한번 밤이 지나고 나서 이제 이 사람들도 정신을 차릴 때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니까 어떻습니까? 이 말을 이해하지 못했고 결국 많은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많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요, 성경에 보면은 제자들이었어요. 열두 제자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계속 따라다니던 그런 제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제자들 중에서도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한 거예요. 내가 바로 너희를 위한 생명의 양식이다. 나를 먹고 마셔라. 이러니까 이게 도대체 뭐야? 자기를 죽여서 먹으라는 게 뭐 사람을 어떻게 뭐 살을 찢어서 먹나?
피를 흘리나 이러면서 전혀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결국은 그의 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예수에 대해서 실상을 얘기해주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얘기해 주면은 그걸 아, 그 말씀을 듣고 거기에 나를 맞추면 되는데 어 나는 받아들일 수 없어. 나 내가 알고 있는 예수는 그렇지 않아. 그러고 예수의 곁을 떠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영생하는 양식으로 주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요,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우리가 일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디에 있다고요? 영생하기 위해서. 거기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연세중앙교회가 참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개척 이후로 지금까지 우리 신앙의 목적이 여기에 있다, 영생에 있다라는 사실을 변함없이 계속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 말씀을 계속 듣다 보니 우리들 속에도 신앙생활의 목적이 영생에 있다 보니 이 땅에서 돈이 많건 적건, 잘 되건 안 되건, 뭐 사업이 망하건 잘 되건 뭐 이런 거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러나 내가 가는 이 영생을 향해 가는 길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 오히려 마귀 역사가 그걸 이용하죠. 사업도 안 되게 만들고 뭐 집안에 또 문제도 일으키고 별의별 일이 다 생기지만은 결국은 우리가 가는 최종 목적지, 영생을 향해 가는 길에는 그런 것들이 제한사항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이제는 어지간한 가지고, 것 가지고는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왜? 소망이 여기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인생을 뭐 많은 사람들은 그냥 뭐 팔십 년, 뭐 구십 년, 백 세, 백 세 인생 정도로 보고 자기 인생을 설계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영원한 생명, 영원한 인생, 영원한 인생을 놓고 우리는 인생 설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이 칠십 년, 팔십 년은 영원한 세-, 영원한 시간에 비하면은요, 이건 진짜 눈 깜빡, 눈 깜짝할 사이도 안 되는 거죠. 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십 개월이잖아요. 십 개월. 이게 이, 이 안에 있는 아기 입장에서는 얼마나 긴 세월이었겠어요. 와, 십 개월이 이렇게 길었구나. 근데 막상 세상에 툭 나와보니까 어때요? 이게 또 다른 세상이 있고, 아, 여기는 뭐 이 십 개월이 아니네. 한 칠팔십 년 사네. 근데 우리도 육신의 때가 끝나고 나서 영생의 시간으로 딱 들어가면 어때요? 그거는 지금의 이 시간은요, 정말 뭐 엄마 뱃속에 있던 십 개월보다 훨씬 짧은 시간인 거예요. 그러니 정말로 지혜로운 자라 한다라고 하면은 영생을 위해서, 그 영생의 때를, 영원의 때를 위해서 준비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우리도 지금까지 들은 말씀대로 영원의 때를 위해서 준비하고 신앙생활이 그 바로 영원의 때를 위한 그 목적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 그러면요, 예수 버리고 떠날 수밖에 없어요. 예. 안 그러면. 자, 예수께서 탄생하신 곳의 지명인 베들레헴의 원뜻은 떡집입니다. 이게 참 신기하죠. 이런 게 이제 하나님께서 아주 이 말씀을 통해서 정밀하게 이렇게 계획해 놓으신 건데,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그 원어의 뜻이 떡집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뭐가 나왔어요? 베들레헴에서 예수님께서 성탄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사람의 육체를 입고 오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만 해도 놀라운 일인데, 그런 분이 탄생하신 곳이 초라한 말구유였습니다. 말구유에 누인 예수는 육신을 입고 죽으러 오셨기에 인류가 먹을 생명의 양식으로 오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성탄하셨어요. 그러면은 말구유에 놓였다는 건 뭐예요? 짐승의 먹이가 됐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짐승이 누굽니까? 그러면 우리 인간인 거예요. 인간은 아담부터 죄로 타락한 인간, 영적으로 죽어 짐승과 같은 존재로 전락했습니다. 인간이 원래는 하나님께서 만든 피조물이고 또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은 그런 생명, 영적인 존재고 하나님과 교제하던 그런 존재였는데 죄를 짓게 되니까는 순간에 뭘로 됐다고요? 짐승과 같은 존재, 영이 죽어버렸으니까 육신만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그런 짐승과 같은 우리 인간들에게 말구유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짐승이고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신령한 양식으로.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겁니다. 예수께서는 이런 인간들에게 자신의 살과 피를 주어서 먹게 하심으로 영원히 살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짐승 같은 죄로 인해서 이 땅에 살다가 그냥 죽어서 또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아야 되는 그런 죄였는데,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자신의 살과 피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말구유에 예수님께서 성탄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나는 말구유 앞에 있는 짐승과 같은 인간입니다. 아멘. 그러나 말구유에 놓인 예수를 양식으로 먹어야만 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영생하지 못할 것으로 배를 채웠지만 이제는 영원한 양식이 내 식탁 위에 차려졌습니다. 이 식탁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만이 내가 영원히 사는 신령한 떡입니다. 라고 말하는 고백과 같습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 바로 내가 짐승과 같은 인간이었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수로 우리를 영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신령한 잔치를, 신령한 식탁을 차려주셨구나. 우리는 감사함으로 예수의 살과 피를 우리의 양식으로 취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소의 떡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수천 년 전에 만들어진 성소 떡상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가 와서 죽으실 생명의 떡상이 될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또 그 예언이 오늘날 내 안에 이루어졌다는 것이 얼마나 경이로운 일입니까? 구약시대 사람들은 매일 이렇게 떡을 진설에 놓으면서도 아, 이게 도대체 뭘까? 이거 그냥 제사장들 먹으라고 진열해 놓은 건가? 뭐 이러면서 희미하게 그 의미를 알았을 거예요. 도대체 뭘까? 그런데 이제 나중에 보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그것도 우리의 신령한 양식이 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사실, 그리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누구에게 이루어졌다고요? 나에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나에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이로운 일이다, 참 놀라운 일이다, 이렇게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가 오셔서 우리 안에 생명의 떡상을 차려주시고 우리는 그것을 언제든지 신령한 양식으로 먹는 그런 축복받은 존재들입니다. 아멘. 자, 신령한 음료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이 떡상에는 또 이제 포도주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떡상 위에 병과 잔도 만들어 놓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금 대접에 떡을 담았다면 병에는 포도주를 담았습니다. 떡은 예수의 살을, 포도주는 예수의 피를 상징합니다. 삼천칠백 년 전에 만든 성막 안 성소에 놓은 떡상 위에 떡과 아울러 포도주 담을 병을 준비하라고 하신 것은 장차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죄를 사해 주시고자 어떠한 죽임을 당하실 것인지를 정확하게 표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포도주는 예수의 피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주의 만찬 할 때 떡과 포도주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건 바로 예수의 살과 피를 그대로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온 인류에게 생명의 진액인 보혈을 주시기 위해 온갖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살리는 생명이기 때문에 보혈이라는 말을 쓰고 있죠. 그래서 가야바의 안뜰에서 침뱉음 당하시고 주먹과 손바닥으로 맞으셨으며 로마 군병에게 채찍에 맞으셨고 홍포를 입으시고 가시관을 쓰시는 등 온갖 멸시와 천대를 당하셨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고 골고다를 오르셔서는 십자가 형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셨습니다. 인류를 살리시고자 십자가라는 포도주 틀에서 생명의 포도주가 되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포도주 틀에서 사정없이 밟아서 그 포도주, 포도 안에 있는 진액이 다 빠질 때까지 그냥 사정없이 밟는 거예요. 그걸 이제 관제라고 하죠. 그 얘기가 또 뒤에 나오는데, 하나님께서는 성소 안 떡상 위에 이처럼 인류를 살리는 생명의 포도주를 담을 병을 마련해 놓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도 주님 앞에 다 부서지고 다 깨지고 다 없어져서 우리 주님께 올려드릴 것만 남는 자야, 자가 되어야 하고 주님께 올려드릴 것만 담을 병이 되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가리켜 관제와 같이 부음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이 관제와 같이 부음이 되었다. 이 관제는 구약시대의 제사에서 제물에 포도주나 술, 기름, 피 등을 붓는 의식을 말하는데, 관제에 사용하는 포도주는 포도주 틀에서 포도 껍질이 백지장처럼 될 때까지 액체를 다 짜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그렇게 자신을 남김없이 다 쏟아내어 주님께 드린 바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일원인 우리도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께 드려 피의 생명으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요 신앙입니다. 자, 여기는 그림처럼 여기다 포도를 넣고요, 이렇게 발로 사정없이 밟습니다. 밟아가지고 포도의 그 아주 하얗게 될 때까지 즙을 다 짜내는 거예요. 그만큼 사도 바울은 관제와 같이 이렇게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 짜내서 주를 위해서 충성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자기의 모든 인생들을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포도주처럼 이렇게 완전히 짓밟혀서 나는 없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관제로 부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 할 때도 이 내 안에 있는 것들이 살아있으면 안 돼요. 자, 우리 성막할 때 조각목도 그렇고 또 모든 것, 그 올려지는 제물도 그렇고 다 공통점이 뭡니까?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물이 만약에 자기 모양 갖고 있으면 됩니까? 안 돼. 그래서 그냥 썰어가지고 각을 떠서 그냥 이렇게 딱 네모 반듯하게 만들어버리고, 조각목도 야 이거 갖고는 안 된다, 다 가시도 빼고 이렇게 금을 입혀가지고 쓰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 자신, 내가 갖고 있는 이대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관제로 부음받기 위해서는 완전히 내가 이 포도즙 틀에 들어가서 다 이렇게 뭐라 그러나 내 원래 색깔을 싹 다 빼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쓰임받는, 하나님께서 제사에다가 제물에다가 붓는 그런 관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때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남아있어가지고 이 관제처럼 완전히 으깨져야 되는데 여전히 내가 남아있다 보니까 항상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문제가 생기고 또 교회에서 충성하는 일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관제와 같이 부음이 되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고백입니까? 자기는 모든 것을 다 쏟았다는 거예요. 물론 그런 의미도 있지만 그 전에 나를 완전히 부인하고 그가 가지고 있던 지식이라든가 배경이라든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자기가 예전에는 의로 여겼던 모든 것들을 싹 다 포도즙에 틀에 넣어가지고 완전히 으깨가지고 포도주를 만든 것처럼 그렇게 자기 자신을 완전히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야지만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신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라고 하면은요, 완전히 깨져버려야 돼요. 나라고 하는 존재가 사라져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내가 고집을 피우고 내 뜻대로 뭔가 하나님을 움직여 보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시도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 곳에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굉장히 어느 날 뭐 기도 막 오랫동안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성경 말씀에 그대로 있고 또 성령의 감독자, 감독자, 감독자가 하는 강단에서 떨어지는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게 어떨 때는 내 기준하고 맞지 않아요. 내가 생각하는 바하고 달라요. 그러면은 그거를 거역하는 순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핀트가 안 맞지 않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아예 못 돌아오면은 그거는 참 불행한 일이죠. 그러나 빨리 그 강단에서 하는 그 말씀과 그 목소리를 듣고 거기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그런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시간을 버는 거예요. 아, 순종하면은 따라만 가면은 일단은 무조건 내 영혼의 때 유익입니다. 왜냐? 지금 담임 목사님은 기도하는 목사님이시고 오랫동안 지금까지 목회를 해오면서 어떻습니까? 삼십팔 년의 세월 동안 다 검증을 많이 된 거예요. 얼마나 많은 오해들이 있었겠어요. 자, 뭐 연세중앙교회가 처음부터 큰 교회였습니까? 아니에요. 연희동에 정말로 보잘것없고 그냥 그 당시 어느 동네나 있을 만한 그런 교회였어요. 처음 여러분들 그 사진 보면 아시겠지만은 그 당시 상가에 보면은 그런 교회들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평범한 교회였는데 오늘날 이렇게 큰 교회가 되었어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일들을 다 지나가 보니, 세월이 지나고 보니, 아, 담임 목사님이 하셨던 이야기가 맞았구나. 그걸 이제 검증이 된 거예요. 그 검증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담임 목사님의 말에 절대적으로 순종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시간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삼십팔 년의 세월을 내가 만약에 지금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고 따라간다라고 하면은요, 삼십팔 년의 세월을 그냥 버는 거예요. 자, 동탄 연세중앙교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성전도 주시고 좋은 터전을 주셨잖아요. 그러면은 연세중앙교회가 걸어온 그 길대로 그 정체성 그대로 그냥 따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시대가 바뀌었다고 해서 변하지 않습니다. 그때는 뭐 시대가 어땠는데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라고 해서 지금처럼 좋았을까요? 그때도 이유가 있었어요. 부흥이 안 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부흥이 됐잖아요. 많은 교회가 그냥 지하실 개척교회로 끝났지만은 우리 연세중앙교회는 하나님의 뜻과 주님의 뜻과 맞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크게 이렇게 부흥시켜 주신 겁니다. 그걸 알고 우리도 거기에 따르면 되는 거예요. 안 따를 때부터 복잡해지는 겁니다. 시험 드는 게 왜 그렇겠어요? 이게, 이게 서로 안 맞으니까 복잡해. 내 속이 복잡하니까 그걸 견디지 못하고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싹 버리고 그냥 순종하면 되는 일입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보면은, 아, 내가 그 서-, 그렇게 선택하기를 정말로 잘했구나라는 그런 고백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떡상을 시작하면서, 아, 하나님 앞에 내가 드려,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생명의 양식, 예수의 살과 피를 우리가 생명으로 먹고 마시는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을 양식으로 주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자신의 살을 찢고 또 피를 흘려서 그 대가, 그 값을 지불하고 우리에게 그 생명의 양식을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제 내가 그 예수의 살과 피의 생명으로 산다라고 하면은 나도 예수님과 똑같은 그런 고난에 우리가 기꺼이 동참하고, 나도 목숨을 내어놓고 죽을지라도 내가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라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떡상을 공부하면서 우리 안에 주신 예수의 살과 피에 감사하면서 나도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정말 아름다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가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